청운 오를테페스 학교입니다. 자, 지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또 저기 앞에 보이는 청운교에서 지은 이 교실, 교장실, 또 이 교실입니다. 이건 식당, 그리고 이것은 바로 교실입니다. 이번에 이 코로나로 참 어려운 시기에 청운교에서 이 기숙사 A동 지었고 B동이 마무리했습니다. 기숙사 A동. 아침 학생들이 일곱 시에, 일곱 시에 지금 와서 수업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침대에다가 책을 다 놓았습니다. 이거는 지금 고등학생 포함, 포함, 우리 고삼 졸업반이죠. 네, 졸업반이 지금 어, 공부하고 있습니다. 기숙사 B동 거의 다 끝났네요. 아, 처음부터 다 지금 끝났습니다. 저 뒤에 있는 저건 이제 화장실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기숙사 두 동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이게 물통이고, 이렇게 해서 모두 다 완성되었습니다. 김 목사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청운교회 성도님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어려운 이 코로나 시기에 이렇게 귀한 또 선물을 이곳 오를테페스 청운학교, 특별히 마사이 지역 공부하고 싶어도 집이 멀어서 올 수 없었던 학생들이 이곳에 와서 공부할 수 있도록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The next door.
Where is the mattress?
The next door.
Next. This one?
Yeah, yeah.
됐잖아.
Hi, how are you, Reverend Kim? Uh, this is uh, Rosemary, Principal Oltepes. Uh, we are here in the school and uh, completing the project that you are sponsoring, and we are very grateful. Thank you very much, even as you retire. God bless you.
네, thank you.